태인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태사자예요. 네, 지금 저가 지금 놀이터 아케이드 있죠? 지금 제가 왜 여기 있냐면은 그동안 우리들이 맨날 신나게 달리기 아니면 스페셜 이벤트 이런 데서만 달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동안 옛날 5년 전만 해도 여기 정말 사람 많았거든요. 별 포인트 모아가지고 여러가지 좋은 아이템 먹고. 그런데 이제는 사람들 많이 없어요. 게다가 이 별 포인트의 경우에도 지금 교환 상점 보시면은 별로 좋은 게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메리트가 부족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놀이터 아케이드를 많이 떠나는데요. 그래도 가끔씩 가끔씩 하면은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또 사람들이 재밌게 즐길 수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오랜만이에요. 이거 진짜 오랜만입니다. 문양 피하기. 이거는 이제 청기백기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네, 게임 설명대로 하는 건데, 게임을 그동안 달리신 것만 하다 보니까 이런 거 안 하신 분들 있더라고. 이런 식으로 방금 문양 그려지죠? 이거 밟으면 안 됩니다. 오, 자, 이제부터 빨라져, 빨라져, 빨라져. 자, 무속대고 하면 참고로 물 밟으면 게임 오버입니다. 아, 이렇게 오, 끝났네요. 자, 가봅시다. 오, 빠르게, 빠르게. 아까보다 더 빨라요. 라운드 1보다 빠릅니다. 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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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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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오, 자, 오케이. 와, 다 잘 살아남는데, 이거? 야, 잘 살아남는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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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오, 죽을 뻔했어. 자, 가봅시다, 이번에. 자, 이번에는, 오! 라운드 3는 더 빨라요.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 죽을 뻔했어요. 오호! 오, 오야. 아! 아, 왜? 아! 난간에 부딪혀가지고 죽고 말았어요. 아, 결국에는 다 죽고 말았습니다. 자, 그 다음 시계 바늘 넘기. 이거는, 이거 아시겠지만 떨어지면 죽는 겁니다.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왜 이걸 맞지 말라고 하는 거냐면요. 맞으면은 이제 땅에 떨어지거든요. <laughs> 빠르죠? 오케이. 큰일 날 뻔했네요.
그러니까 팅무 하지 마. 오, 이번엔 좀 다릅니다. 자, 이번에는 초침과 분침이 있죠? 자, 조심합시다. 우리! 아! 죽었어요. 엄청 빠르죠? 자, 오, 빨라가지고. 자, 그래도 나름, 이 사람들 어떻게 살아남는지 잘 알고 있네요. 자, 이번에는 레벨 3. 자, 이거는, 맞으면은 큰일 날 것 같이 생겼네요. Oh my God. No! 어때요? 튕기는 게 아주 기가 막히게 많죠, 지금. 제가 사실은 이 맵은 잘 못합니다. 이거는 제가 잘 못해요. 아무튼 다음은 전기 넘기. 이것도 나름 인기 있었던 맵 중 하나예요. 자, 이것도 나름 인기가 많았던 맵인데 언제부턴가 사람들이 안 하게 되더라고. 잘 아시겠지만 붉은 전기 맞으면 사망하는 그런 거예요. 야, 이거 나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아, 머리 밟지 마. 아, 머리 대지 마. 머리 대지 마. 머리 대지 마. 머리 대지 말란 말이야. 오! 안 돼! 꼴찌. 아, 다 죽었어요. 아, 이거 왜 웃네, 이거. 야, 움직이는 것 봐. 예술이다, 예술. 자, 그리고 전기가 엄청 빠르게 나가고 있습니다. 예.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그런데, 아, 끝났네요. 그리고 기억, 오랜만이다, 이거. 주사위 진짜 오랜만이다. 야, 주사위 하나 차이로 1, 2등 차이 바뀌고 이렇게 있었는데. 자, 아무튼 다음은 위험한 시계추예요. 아시겠지만, 맞으면 골로 가는 겁니다. 사실 별로 해보진 않았어요, 이거. 시계추를 거의 한두 판밖에 안 해봤어요. 아, 그래요? 오, 오, 어머, 어머, 어머. 무서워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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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라. 엄매, 무서워라. 음매, 무서워라. 엄매, 무서워라. 무서워. 무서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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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7, 6, 5, 4. 난 깔려 죽고 싶지 않아. 난 깔려 죽고 싶지 않아. 제발, 제발. 오, 오, 다행히 깔려 죽지 않았어요. 제발. 끔살은 면하고 싶다. 제발. 끔살, 끔살. 아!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뭐야 이거? 오, 뭐야 이거? 오. 어머, 어머, 개 무서워. 무서워요. 살려주세요. 아, 무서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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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laughs> 으아, 끔살. 아, 개 무섭다, 진짜. 머리 아래에 저런 가시 달린 걸 박혀있다고 생각하니까 엄청 무서운데요, 지금? 아! 와, 이걸 어떻게 피해? 와, 오. 왔다 갔다, 아, 다 깔려서 압사당했어요. 다 짜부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오, 이거 스릴 넘치는 것뿐만 아니라 무섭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라라런너. 이렇게 곱하기로 점수 얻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높은 점수만 노린다. 봐봐요. 다들 7점은 노리고 있잖아. 딴 사람들이 계속 하나만 몰빵할 게 아니라 약간 돌아서 가는 것도 중요합니다잉. 나는 이거 여기로 가야겠다. 아, 안되겠다. 여기로 가자. 어머? 아, 타이밍 놓쳤어. 괜찮아. 다시 하자. 맨 끝으로 가자. 맨 끝이다. 답은 맨 끝이요. 가자! 좋았어. 좋았어. 유후. 뭐야. 7점은 여기 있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제가 이겨버릴 테니까요. <laughs> 아이고, 이러면 안 되지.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 안타깝게도 고인물인 제가 이겨버리고 말았네요. 교환상점에 가서 놀이터에 가면은 별 포인트 1800개를 모으면은 보물상자 얻고 보물상자 얻고 죄다 보물상자, 별빛 주머니 거의 옛날에 쓰던 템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삐에로 모자들 있는 거 아시죠? 그 삐에로 모자를 얻다 보면은 7개를 모아요. 그러면은 엔젤 삐에로 펫이나 데빌 삐에로 펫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째선진 몰라도 삐에로들이 옛날에 그렇게 좋은 아이템들 얻을 수 있었게 만들었던 그 아이템들 상점에 없애버리고 이렇게 상자만 4개 만들어 버렸어요. 그 결과 어쩌면은 사람들이 보상이 짭짤하지 않다는 걸 이유로 이렇게 놀이터를 즐기지 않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운영자 여러분들은 놀이터 컨텐츠 다시 부흥시키고 싶으면은 새로운 맵을 만들던지 아니면은 보상을 좀 더 좋은 걸로 만들던지 레전더리를 만들 수 있게 해주던지 등등 그런 조치를 취해주시면은 더 사람들이 놀이터를 더 재밌게 즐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만 이렇게 해가지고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대박!